토리토리 빅토리오.
하이염? 하이염?
토리토리 빅토리?
하이염?
네.
하이염?
뭐야? 아, 지누 왔다. 오케이, 지누는 세이브.
안녕하세요.
오랜만이야. 잘 지냈고?
형 요즘 뭐하고 살아?
나 요즘 바쁘지.
여기 계신 분들 요즘 다 뭐하고 지내십니까? 전 요즘 모던하느라 방송도 잘 안하거든요.
야,
모던이요?
음.
방송을 열심히 해야지 마. 어?
참 모던하신 분이네.
하루 쉬었어요.
아, 뭐야.
모던한 너는 무던해.
무덤. 나는 무덤덤해.
광성이 형이 살리려다가 지금 한 박자 늦었다는 거는 대부분
아니야, 이거 너, 광성이 잘 살렸는데 너가 이제 삼 절까지 해줬어야지.
하. 맞아, 너가 들어야지.
무덤덤에서 또 하나 받는 게 있어줘야 될 거 아니야. 이게 지멜이야.
그대로 그대로 무덤이 간, <laughs> 형, 형 그대로 그냥 드립이 무덤으로 갔는데?
맥커터네, 맥커터.
무덤덤에서 그냥? <laughs> 그냥 무덤으로 갔는데?
아, 무덤덤해, 무덤. 아니, 야, 그 리듬을 타면서 해야지. 그냥
맞아, 무덤으로 갔어 하면 이제 딱 마무리 딱 좋은데. 다시 한번 갑니다.
무덤으로 갔어 으, 이런 거 해줘야지.
모던한 너는 무던해.
근데 지누는 약간
아, 씨발, 왜 안 받아줘?
아, 뭐야.
<laughs> 야, 받아줘 좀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안 해. 나쁜 새끼야 저거.
아, 근데 저 형은 살짝 좀 너무 가까이 두기에는 그 약간 오라가 나와서.
<clears throat> 지누도 이제 손절당할걸?
지누는 아직 들어온 적이 없어요.
음.
나 네 마음속으로?
네, 지누는 한번 봐야죠. 한번 보고 이제
음, 아직 못 들어갔어.
내가 제 마음속 대실 많이 해봐서 아는데
인...
<laughs> 뭘 내
아니, 나
약간, 약간 지저분해.
마음속을 대신을 해.
약간 청소를
아, 광성이 형?
내가 뭐가 지저분혀.
자주 안 해.
아, 광성이 형 마음속을 대신을 한다고?
어, 막 강성이 형, 마, 강성이 마음속에 약간 대실 많이, 많이 하거든. 들었다 나갔다.
어.
어, 많이 지저분해. 청소 좀 해라.
지복이 형은 지금 이제 우리는 안중에도 없잖아요.
그지. 아까 전에 나 뭐지? 자고 있을 때 형한테 전화가 오더라고. 자다가 자다가 딱 마침 일어나다 전화가 오는 거야. 그래서 받았는데 뭐 잠 깨는 걸 들려주겠대. 그래서 내가 뭐 윽장님 윽장님 노래라도 뭐 들려주게? 막 이랬더니 그거는 자기 혼자만 들을 거래. 어, 되게 깨소금이 떨어지더라 진짜 정말.
그럼 말 나온 김에 잠 깨는 소리 한번 들어보죠 우리.
다음에 올게요.
뚠 뚠.
해치웠나?
지누 왔어.
<laughs> 채팅창에 짜증난다 리얼.
어.
<laughs> 저 패고 싶다.
<laughs> 죄송한데 저를 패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저는 피해자예요 어떻게 보면은.
에이, 지누한테 저거 캐릭터 좋았다. 너 저거 밀고 가자.
그래, 이걸로 밀고 가자.
형 형 더 밀면은 바로 앞에 절벽이야 지금.
일주일에 한 번만 이걸로 방송해주면 안 되냐?
여기서 더 밀면은 그냥 바로 그대로 곤두박질 저 땅으로다가. 어?
그래.
아, 근데 너무 귀여워 생각보다.
어, 절벽에서 떨어지는 방송도 재밌을 것 같아.
형 나 많이 힘들었어. 갑자기 그 목소리 얘기 나와서 하는 건데 나도 방송 처음 할 때는 이게 방송, 방송할 때 목소리 톤이 꽤 많이 달라졌거든. 근데 방송을 많이 하다 보니까 우리 집 안방 마냥 편해져가지고 말할 때 되게 편해졌어.
<clears throat> 맞아, 그냥 하는 거지.
음.
저는 목소리가 워낙 좋아. 여러, 저,
너는 십 년째 목소리가 똑같아.
아니에요. 옛날 거 들으면 옛날 거 귀여워요. 지금은 좀 멋있어졌어.
옛날 거는 네가 약간 뭐야, 약간 병신 같고. <laughs> <laughs> 아, 저도 병신, 옛날에 저는 정말 병신 같았죠.
유투, 유투 베이비. 아니,
내년에 내년에 이 얘기 또 할걸? 작년에 나는 병신 같았다.
아 우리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는 이천십오 년까지만 병신 같았고, 말투가, 말투가 약간 사람 같지 않았어.
난
아우 말을 못하겠다.
나는 매년 매년 그 얘기 하는데 작년에 나는 작년에 나를 병신이라 생각했고 어 올해
야 김진우, 너 자신한테 그런 말 하는 거 옳지 않아.
맞아, 자신을 사랑해.
너 멋있어 임마, 충분히.
그래, 이 자식아. 일단 거기서 내려와, 빨리.
<laughs> 뭐 어디서 내려와. <laughs> 나 뒤지러 가 지금?
<laughs> 빨리 거기서 내려와.
나 지금 뭐 저기 벼랑 끝에 벼랑 끝에 뭔 게 뭐 본인들이면서 어딜 내려오라는 거야? 지금 님들이 아까부터 계속 저 떠밀어가지고 벼랑 끝에 서 있는데 왜 저를 죽이, 죽이다 못해 갑자기 막 살아나라 해요?
어, 진우도 랩 잘하겠는데?
빨리 거기서 내려와서 일단 뚠뚠 하고 올라가.
아니 방금 전까지 내려와 하더니 또 뚠뚠하라고 하고 있네. 뒤지라는 거야 살라는 거야? 어느 장단에 춤춰.
진우야, 내가 지누야, 네 주제가 하나 알려줄 테니까 거기다 좀 개사해줄 테니까 불러볼래?
뭐, 뭐 하게 또 형?
지누는 뚠뚠 이거 어때? 한번 불러볼래?
아니 방금 전까지만 해도 내려오라며. 뭐 내려오라는 거야? 뛰어 내리라는 게 그 혹시 뭐 뒤로 내려오라는 게 아니라 앞으로 뛰어 내리라는 거였어? 어디로 내리라는 거야 대체?
오늘도 뚠뚠.
앞이구나. 어, 절벽 끝으로 뛰어, 뛰어 내리라는 거였구나.
진우는 당연히 앞이지. 우린 이미 다 뛰어내렸으니까.
안 돼 이거, 야 잠깐 이거
너가 함께 하려면 우리도 뛰어내려야 돼. 빨리 내려와. 야, 우리 빌랑님 빌랑쇼 못 봤어?
난 진짜 그래 인마 빌랑슈.
그래 임마, 광성이는 방송 시작 삼 개월 만에 뛰어내렸어.
<laughs> 뭔 소리야 그게?
빌랑쇼로 뛰어내렸다고.
욕이야 칭찬이야 지금 뭐야?
칭찬이지.
그래.
빌랑님 오늘의 유행어 시청자가 만들어줬어요.
어떤 거요?
<laughs> 저 오늘 약속 있는데요.
그게 유...
<laughs> 야, 지누야, 빌랑이가 아까 내가 연락을 했더니 오늘 지맨인 거 알지 하니까 저 오늘 약속 있는데요?
어.
이러는 거야.
<laughs>
<laughs>
아니 저는 저 진짜 몰랐다고요. 저 지금 열 시엔 나가봐야 되는데.
저 오늘 약속 있는데요. 한번 쏴주세요.
저 오늘 약속인데요?
<laughs>
아, 나 저거 주변 사람한테 많이 들었어.
응?
주변에 계신 분한테.
아, 근데 저 유행어 그 뭐요? 뭐여도 유행어요. 뭐요?
뭐요? 무효.
뭐요?
뭐요?
무효.
뭐요?
뭐요?
요즘, 요즘은 뭐요라고 하는 거 무효라고 하던데?
뭐요?
무효. 아, 무효.
누가 그래? 그거 나, 나 이거 이십 년 전부터 했다고? 뭐요?
이십 년은 무슨 이십 년이야?
나, 나는 그 버릇없는,
형, 이십 년 전부터 했으면 진짜 되게 버릇없는 거 아니야?
나는 그,
여섯 살이 뭐요?
형, 형 여섯 살 때부터 뭐요 했으면은 버르장머리 없어 보이는 게 아니라 진짜 여섯 살이면은 버르장머리 없는 게 맞지 않아?
맞아.
지금 형한테 지금 버르장머리 없이 뭐라고 하는 거야 너? 어?
아니, 나한테 한 건 아니지 당연히. 근데 여섯 살이 그러면은
지누 너 몇 살이야? 나 우리 개꼰대야 로복형이랑 나.
아니, 나는 아닌데요?
아니야, 진우랑 나랑 저번에 복형 뭐라고 했었지? 뭔 얘기했었지? 뭐 얘기했었는데?
저 아무 얘기 안 했는데요?
뭔 꼰대라고 했는데?
어, 저 아무 얘기 안 했는데요?
아니야, 뭐라고 했었는데?
어, 전 모르겠는데요?
넌 꼰대 아닌데요?
전 지봉이 형 꼰대라고 생각 안 하는데요?
아니 뭐, 아 뭐라고 했는데?
저 아닌데요?
<clears throat> 전혀 아닌데요?
꼰대.
전혀 아닌데요? 전 지봉이 형 굉장히 열린 마인드라고.
너 나 꼰대라고 생각하고 있었구나, 평소에.
전 이십 대 초반인 줄 알았는데요, 지봉이 형? 나보다 동생인 줄 알고 반말인 줄 반말하려 했어요, 처음 만났을 때.
지복이 형이 이십 대
<clears throat> 그래서 내가 처음에 지누 형님이라고 했는데요?
음.
<laughs>
제가 더 늙어 보이는데요?
자랑이다?
<laughs> 어, 왔다, 왔다, 왔다.
생각보다 빠르게 왔는데?
쥐님.
여보세요?
쥐님.
들리나요? 안 들리나요?
들립니다.
네, 아, 늦었으니까 이거 대사 하고 시작해야 돼요.
들려요, 들려요.
저게 뭐예요?
이거 늦은 벌이요.
아,
저,
쥐님이 저 대사 딱 하자마자 당신이 모르는 게임의 모든 것 들어갑니다. 바, 바로 들어갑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나만큼 귀여웠다고? 나는 너무 귀여워.
저 아직 녹화 버튼 못 눌렀어요. 잠깐만요. 저 이거 다시 다시 들어갈게요.
어, 다시, 다시 좀 할게요. <laughs> 준비가 안 됐어요. 다시, 다시 좀
뭔 컨셉이야, 저거?
잠깐만요.
나만큼 귀여워 싶어? 나는 너무 귀여워. 응?
당신이 모르는 게임의 모든 것을 파헤친다. 지맨 게임!
동글자!
종결자.
자, 오늘 벌써 삼 화로 찾아뵙습니다, 여러분.
와!
와.
와! 벌써 삼 화야?
뭐야? <laughs>
뭐라고요?
뭐요?
벌써 삼 화야?
<laughs> 아 뭐야? 저, 저,
어떻게 설은 다 잘 보내셨죠?
통역까지 해주네. 예.
예.
아, 그럼요.
여러분들 저번 주에 뭐 하셨나요? 근데 다들
설에 뭐 하셨어요?
저는 몬스터 헌터 했습니다.
빌랑이님.
설에 이제 조상님들을 생각하며 몬스터를 토벌했습니다.
나는 설에 그냥, 뭐 그냥 친가 내려갔다가 왜,
와, 외관은 그럼 버린겨?
아니, 외가는 가려고 했는데 그때,
와, 근데 안 간겨?
뭐야, 어디 집에 다 안 계시다고 해서,
와, 그래서 안 간겨?
아, 다음에 갈 거야. 그 몬스터 헌터 했다며!
아, 나는 친가랑 외가랑 모여서 몬스터 했지.
같이, 같이 몬스터 헌터 했다고?
어, 훌륭하다.
음, 다들 플스 한 대씩 있으시잖아.
어, 훌륭한 조선 청년이네.
조부모님들. 음.
잘했어요.
민속놀이가 몬스터헌터야?
지누님 뭐 했어요?
저요?
진우는 뭐 했어요?
음?
어, 저는 전 합방했죠. 전 집에서 방송했습니다. 일했습니다. 네.
아, 설에 합방했어요?
아,
네.
초과 근무했네.
뭐 초과 근무했네.
누구랑요?
자.
로빈 형은 뭐 했어요?
저는, 저는 설에 사촌들한테 방밍아웃 하고 왔어요.
아,
모르고 있었어, 사촌들이?
네.
에?
아, 형, 인지도 좀 끌어야겠다.
아니, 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, 아니, 뭐, 작은 아버지가 술 마시면서 너는 요즘 뭐 하니? 하길래, 저 영상 한다. 이렇게 약간 돌려서 말했는데, 그래, 뭐, 먹고 살기 힘들고 그런 걸 다 떠나서 하고 싶은 거 하면 되는 거지 하시길래, 약간 자존심이 상해가지고, <laughs> 저, 저 개인 방송 하는데 괜찮게 먹고 살, 먹고 살만 합니다.
음,
했다가 이제 방밍아웃 됐어요.
아니, 그, 뭐, 맞아.
음,
근데 뭐, 그거, 윽장님이랑 있던데, 그때 보니까.
음, 맞아.
맞아.
뭐 어디, 어디 갔던데?
설에
바다 막 이런 데 가던데?
어.
맞아, 무슨 놀러 갔더만.
아니, 그 큰 집이 섬인데 거기에 이게 놀러 왔어요.
섬?
아니, 큰 집을 같이 갔어?
섬을 갔다고요?
아, 이게 단둘이 간 건 아니죠.
벌써 큰 집에 소개를 한 거예요?
소개는 안 했죠.
아니, 벌써 애가 있어, 그럼?
<laughs> 뭐야 있어?
결혼 소식을 잠시 후에 접해, 접할 수 있으실 겁니다.
결혼 소식이요?
응?
벌써 결혼해요? 메이플에서요?
네, 청첩장 돌릴게요, 여러분들.
저 혹시 출애, 아니, 출애가 아니고, 저 축, 아니, 그 뭐야, 사회 가능한가요?
메이플 스토리예요? 주례 주례요?
어, 강성희 사회, 오케이.
자, 신부 신랑 맞짱. <laughs>
<laughs> 맞아겠어요 갑자기.